네, 아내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까지 십일 사단 기갑수색대대 통신병으로 근무했던 정일섭이라고 합니다. 아, 나이는 스물아홉 살이고, 음, 지금 현재는 지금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전기공사업체에서 공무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 현재는 진주에 살고 있었는데 작년에, 작년이랑 올해 이사를 좀 많이 했어요. 그 작년 초에는 서울에 이제 삼 개월 정도 살다가 이제 코로나가 너무 터져가지고 다시 순천으로 넘어갔다가 순천에서 이제 다시 발령을 받아서 창원에 갔다가 다시 이제 진주로 돌아와서 이제 이직을 진주로 잡아서 집에서 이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아, 네. 군대에서 가장 힘들었던 거는 아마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막, 많이 먹는데 이등, 이등병 때부터 이제 먹는 양이 다른 사람의 한 두 배 정도 되다 보니까 선임들 밥 먹는 속도에 맞춰야 되니까 그게 저한테는 좀 스트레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먹다가 체한 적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늦게 간다고 하면은 반찬은 없는데 밥만 많이 남아서 밥만 질리도록 먹었던 기억이 많이 있네요.
음, 음,
어, 군생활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이제 많, 많았지만 이제 신병 위로 휴가 때 그때가 가장 이제 행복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냥 눈 깜빡하면은 이제 삼 박 사 일이 지나 있긴 했지만 그때 동안 못 봤던 친구들도 보고 이제 원래 다녔던 교회에서도 한번 찾아가 보니까 이제 반겨주고 그다음에 밤새도록 놀고 즐겁게 지냈던 기억이 너무 커서 다른 것들이 잊혀질 만큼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네요.
음.
군 생활 중에 가장 중요한, 중요한 거라고 하면 역시 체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그래도 뭐 선임들이 많이 도와줄 테지만 뭐 방송에서 이제 아무나 한 명 오라고 하면 나다 싶으면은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언젠가는 올 거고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럴 때 많이 불려가려면 이제 꾸준히 운동해서 체력을 많이 쌓아서 열심히 솔선수범하는 그런 용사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말년 병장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은 그냥 계획을 좀 잘 세우고 나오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또 제가 나중에 미래에 무엇을 하면서 살 건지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좀 해봐야 하는 시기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전역하고 아무 생각 없이 나왔다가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살면은 어떻게든 되겠, 되겠다 싶었는데 그렇게 저는 호송세월 이 년을 보내고 나니까 정말 계획 없이 나왔던 게 정말 아깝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역 직전인 병장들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이제 계획을 조금씩 세워서 이제 근무하는 도중에 조금 생각을 좀 깊이 가지는 시간을 가지는, 가지는 게 어떤가 싶네요. 네, 그 최근에 이제 부실 식단 해가지고 이슈가 좀 많았잖아요. 그, 그 식단이 어떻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나왔을지 생각이 좀 들었는데, 제가 이제 들어갔을 때도 아침에 특히 뭐 이걸 먹고 어떻게 아침 작업이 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식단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근데 그게 이- 지금이라도 터져서 다행이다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서 조금 메뉴가 바뀌었다 그런 것들을 잘, 그 뉴스에 올리고 아니면은 인터넷에 올라오지만 그래도 많이 특히 이십 대 초반인 군인들이 많은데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음, 군에게 바라는 점이 이제 식단을 조금 더 보완해서 병사들한테 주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네, 군대에서 가장 기억 남은 간부는 저희 이제 통신과의 그 김보국 중사님, 이제 상사님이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최근까지도 연락을 자주 했었어요. 그 제가 처음 들어와서 실수도 많이 하고 막 그랬는데 긴장하지 말라고, 다 똑같다고, 괜찮다고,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고 너가 이렇게 긴장 안 해도 다 옆에서 다 도와주고 힘든 거 있으면은 이제 너 아니라도 처리해줄 사람이 많으니까 조금 이제 긴장 풀고 지내라. 그렇게 이제 이등병 때부터 저를 챙겨주셨던 간부님이 계신데, 어, 집이 또 경남 김해시거든요.
음.
그래서 전역하고 김해에 한번 내려오셨을 때도 저 이제 만나서 이제 식사도 대접해 주시고 그런, 그런 간부님이 계셨는데 아직 그분이 아직도 많이 기억이 남고 이제 한 번씩 연락할 때마다 반갑고 이제 옛날 이야기도 자주 하면서 지내는 분입니다. 어, 군 생활에 기억에 남는 이제 용사는 이제 많은데 그 중에서 이야기하자면 배승현.
음.
지금 생각해도 정말 고맙고 이제 한번 진짜 만나면은 네, 때리고 싶은 그런 선임이 있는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좀 처음에 잘 안 갔어요. 군대를, 아, 군대가 아니고 교회를. 교회를 잘 안 갔었는데 항상 와서 가자고, 가자고 하다가 한 사 개월 만에 나가니까 이제 그때부터 막 악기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제가 이제 투호갈렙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 선임이 생각이 납니다. 네, 저에게 군대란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알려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처음에 군대 가기 전에는 너무 착한 사람들, 이제 아니면 교회 사람들, 아니면 나랑 맞는 사람들이랑만 지내다 보니까 군대에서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상한 사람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말을 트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적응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만나고, 아, 이 사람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아하는구나, 싫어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인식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그 사람들에 대해서 편해지게 되었고, 그렇게 있다가 전역을 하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되는 곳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군생활 중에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은 저는 제가 갈 수 있을 만큼의 최대한은 아침 기도회를 무조건 갔어요. 그 저희는 대대가 멀다 보니까 교회에서 대, 그 대대까지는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참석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근무 시간이 있으면은 그 근무 시간이 여섯 시부터 여덟 시다. 그때 무조건 시간을 바꿔서 새벽 기도를 무조건 참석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에 이제 부대에서 좀 더 쉬고 싶고 동기들과 티비 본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축구를 한다거나 족구를 한다거나 그러고 싶었는데 그 시간도 최대한 이제 교회 행사에 참여를 해서 이제 목사님들 만났고 이제 아니면은 다른 대대에 있는 군종병들과 만나서 신앙생활 이야기를 한다거나 찬양을 같이 부르면서 기도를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래도 신앙을 잃지 않고 잘 버틸 수 있게 해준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네, 제가 전역한 지 육 년이 이제 다 돼가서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제 군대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사회 나와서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라고 생각했던 경험이 있긴 합니다. 제가 군대에서 피아노를 배웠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배우다 보니까 예배할 때 피아노 반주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전역을 해서 밖에 나와서 예, 교회에서 반주를 하다가 또 지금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오.
지금 이제 아이들 가르치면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아, 이게 내가 잘 돼서, 내가 잘 나서, 그다음 내가 이제 관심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고 이렇게 악기를 가르칠 수 있게 한 계기가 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저한테 이제 그런 복들을 부어 주셨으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다른 악기들도 반주를 하면서 그다음에 아이들 가르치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투호갈렙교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사랑이 넘치는 곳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 매주 토요일마다 모임에 꼭 참석하세요, 여러분. 그 <laughs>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때는 말씀 보고 나눔하고 그다음에 예배 준비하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헤어지는데, 맛있는 거 먹고 나서 헤어지는데, 그때 지금 몰랐는데 그때는 아, 아 그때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한 명 한 명이 어찌나 귀하고 대견스러운지 지금도 많이 보고 싶고 많이 생각나는 친구들입니다. 그 군인 아저씨들밖에 없지만 이제 재밌는 이야기, 장난, 나눔 이런 것들이 항상 넘쳐나는 곳이고, 이제 한 번씩 목사님께서 재미없는 농담도 할 때마다 이제 그냥 피식 웃어주면서 이제 넘어가는, 네, 그런 곳으로 지금 기억하고 있고요. 네, 지금도 그때가 그립고, 네, 그러네요. <laughs> 네, 예수님은 음, 구원자시고 또 제 삶의 인도자시죠.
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웃을 수 있고 숨 쉴 수 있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신 것들을 저희가 이제 고백하면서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분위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암담한 시절이 좀 있었었는데 그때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봤지만 성과도 좋지도 않고 이제 나쁜 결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기도하면서 아, 제가 정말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한번 고백하면서 좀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이제 만약에 주님을 찾지 않고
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뜻, 내 힘만 의지하고 지냈으면 막 이렇게 지내지 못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나빠지는 결과가 있지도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직까지도 주님께 의지하면서 주님께 간구하면서 지내고, 음, 아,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 최종 목표는 일단 현실과 그다음에 신앙생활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 음, 현실부터 이야기하자면 저는 계속해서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전기 기술사를 따서 이제 학원을 차린다거나 아니면 전기 학원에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그 전기에 대해서 가르쳐 준다거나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자격증을 취득한다. 이런 일들을 이제 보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싶고, 그다음에 신앙적으로는 제가 아이들 이제 피아노 가르친 지 한 사, 사 년이 이제 다 돼가는데, 이제 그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또 실력도 늘어가면서 주일학교에서 반주를 한다거나 아니면 대예배에서 반주를 한다, 아니면 특송 때 반주를 한다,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가슴이 뭉클해져요. 이제 이런 일들을 계속하면서 또 그 아이들도 밑에 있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이제 교회에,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거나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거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서 약간 주님께 영광을 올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기도 제목은 제가 그 최근에 이제 집안 일이라거나 막 그런 것들이 많아서 또 아버지도 몸도 안 좋아지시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있는데 이제 뭐 긍정적으로 그런 것들은 이제 아무런 이제 탈이 없지만 이제 그래도 가족 일이다 보니까 저희 가족들은 아직까지 교회를 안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시 주님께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예, 가정복음, 가정복음화죠. 네, 그렇게 그게 제 기도 제목이고요. 음, 계속해서 권면을 하면서 기도할 계획입니다. 아, <laughs> 네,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은 일단은 교회는 무조건 다녀야 돼요. 그래서 같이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한다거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때 아무런 트러블이 없어야 되고, 뭐 나중에 가정에서 뭐 예배를 드린다거나 그렇게 할 때도 이제 아무런 다툼 없이 그렇게 잘 지낼 수 있는 이제 신앙을 가진 분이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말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장난도 많고 또한 말을 잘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장난을 잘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이상형을 말하자면 외모로 말하자면 저는 쌍꺼풀이 없고
<laughs>
김고은 닮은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너 진짜 너무 욕심이 과한 거 아니야?
끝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네, 그 코로나 이후에는 저는 그 문화의 날 같은 행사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 일단 제가 군종병 할 때 토요일에 함께 모여서 영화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찬양을 같이 부른다거나 그런 기억들이 많은데, 예, 어떻게 보면은 밖에 싸지막에서도 할 수가 있고 이제 뭐 휴대폰이 있어서 뭐 영화를 볼 수 있고 그다음 다른 미디어들을 다 체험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큰 화면에서 보는 거랑 작은 화면으로 보는 거랑 조금 이제 느낌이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기회가 된다면 이제 뭐 빔, 뭐 빔 프로젝트 같은 걸로 틀어가지고 최신 영화 같은 거를 틀어준다거나 그렇게 하면은 점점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쉽게 그 편하게 생각할 수가 있고 쉽게 나, 다가올 수가 있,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말씀에 대해서 들으러 가자, 아니면 말씀 공부를 하러 가자, 아니면 나눔을 하러 가자, 그렇게 권면을 한 번 더 할 수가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제 행사 같은 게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뭐 다 똑같이 생각하겠지만 일단 믿는 사람들이 더 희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일단은 입에서 안 좋은 비속어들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도 힘들죠. 저희도 힘들고 그다음에 짜증나는 일들이 많지만 그때 입에서 나쁜 일들이, 마-, 나쁜 말들이 나오기보다는 아, 긍정적인 마음들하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 내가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좀 더 위해주고 그다음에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 아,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나도 옛날처럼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런 모습들이 조금 더 보여줘야지 사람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하고 좋은 행동들로 보여줌으로 사람들이 돌아오도록 다시 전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아버지. 네, 그 이렇게 어릴 때부터 말 안 듣고 정말 속만 썩였던 아들이 뭐 이렇게 잘 자라서 이제 아버지를 챙겨줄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지금까지 잘 키워주심에 감사하고요. 또 최근에 몸도 많이 안 좋으시고 뭐 많이 힘드실 텐데 제가 잘 보살펴 드리고 그다음에 더 효도하면서 지내는 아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인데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이제 여동생과 남동생이 저한테 교회에 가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게 됐는데 지금은 가정, 집, 집에서 혼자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정이 다 같이 예배를 드리러 오는 집 가정이 있으면은 정말 부러워요.
음,
그런 가정 옆에서 같이 앉아서 예배 드리고 또 옆에서 아들이 아니면 자식들이 졸고 있으면은 일어나라고 옆에서 흔들고 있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부럽고 아, 나도 함께 교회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스무 살 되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교회를 꾸준히 잘 다니고 있는데 이 말씀만은 어릴 때부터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기억이 남고 계속해서 의지하고 싶은 말씀이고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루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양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음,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삶 속에서 이제 살다 보면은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많고 제가 힘들거나 짜증나는 일들이 있을 때 주님께 고백하지 못하고 저의 힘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때 이제 잊고 살다가 이제 이 찬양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찬양을 할 때, 아, 내가 주님을 잊었지만 이제 주님께서는 나를 잊지 않고 이렇게 잘 이끌어 주셨고 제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게 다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은혜다 라고 또다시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는 찬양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저는 부끄러운 말을 잘 못해요. 오글거리는 말도 잘 못하고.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제가 이렇게 표현을 다른 사람들 잘 못하는데 아니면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찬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찬양들이 계속해서 좋아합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